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진도를 한번 들어가 봅니다. 14페이지부터 하도록 할게요. 14페이지. 꼭 알아두기. 이게 이제 그 간접적으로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째 시간 말씀드렸지만 지금부터 할 것이 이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거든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국가는 국가 일을 하고 그 장이 지자체장은 지자체장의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국가가 누구, 지자체가 누군가를 알아두셔야 되는데 우리가 법령이 몇 개죠? 13개 법령별로 소위 이제 그 주무부 장관이 다르다는 겁니다. 국가대표 선수가 다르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요. 그래서 이제 왼쪽 페이지 보면 표가 쫙 있는데 이게 의외로 중요해요. 실제로 시험 문제 나왔어요. 많이 나와요. 첫째, 아까 우리가 했던 주택법 있죠? 주택법이 이제 하여튼 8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주무부 장관이 누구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는 겁니다. 주무부 장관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소위 주택법과 관련되는 국가 일을 하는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그죠? 국가의 장이죠. 원래 이제 우리나라 뭐 국가의 대표는 대통령이지만 대통령이 모든 일을 다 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각 부를 만들어 가지고 그 부 장관이 책임지고 그 부를 일을 하죠. 우리 이제 법규와 관련돼서는 거의 대다수가 국토교통부 장관이에요. 밑에 보면 주무부 장관만 먼저 쫙 보시면은 거의 대다수가 국토장관이죠. 근데 소방법 두 개가 있어요. 소방기본법 있습니까? 요거 보통 요새는 한 문제가 출제돼요. 보통 이제 요새는 이건 한 문제가 출제되고 화재 예방법이라고 있죠, 밑에. 그죠? 이게 이제 둘 다가 이제 일종의 소방 관련법인데 거기에는 장이 조금 바뀌어요. 장이 누구죠? 소방청장입니다. 예, 요거 다 출제가 됐습니다. 소방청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시험 범위에는 전기사업법이 있거든요. 이 전기사업법도 두 문제 정도가 계속 출제가 되는데 주무부 장관이 누굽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승강기법, 실제로 누가 주무부 장관이냐는 한 3번 정도 나왔어요. 자꾸 바뀌거든. 지금 현행법에서는 승강기 관련법에서의 최고 책임자는 누구죠? 행정안전부 장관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방금 했던 국토장관, 소방청장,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그 다음에 행정안전부 장관이 국가 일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럼 요 주로 이제 국토교통부, 그죠? 그 장이 누구라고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국가 일을 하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법령을 좀 알아두세요. 법령에 대해서 한번 합니다. 우리나라가 최고의 법이 뭐죠? 헌법이 있습니다. 뭐 행정법은 아니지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헌법이 있고요. 헌법의 이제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각종의 법률이 만들어져죠. 법률이 만들어집니다. 법률. 법률 밑에 이제 뭐가 있습니까? 시행령이라고 합니다. 시행령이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한번 해보면 우리 법령 이제 13개 법령 중에 주택법 있었죠. 그러니까 주택법 요거는 역시 법률입니다. 법률. 주택법이라는 법률인데 이 법률은 누가 정해요? 법률은 누가 제정, 개정 같은 걸 합니까? 예? 그? 국회에서 하는 겁니다. 국회. 국회에서 법령을 이제 제정, 개정을 하는데 국회의원은 실력이 좀 있죠. 국회의원 물론 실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글쎄 국회의원이 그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어떤 만약에 이제 주택법 관련이다, 주택과 관련된 법을 아주 상세히는 모른다고 보는 겁니다. 상당히 모른다기보다는 완전히 구체적으로 정하진 않아요. 아주 진짜 뼈대만 적는 거죠. 뼈대만 주택법으로 규정해 놓으면 이 주택법에서 위임을 해요. 위임을요. 위임을 합니다. 위임을 한다. 그죠? 위임을 해서 좀 구체적인 내용을 위임을 하는데 그게 대통령령이에요. 무슨 령이다? 대통령령에다가 위임을 해요. 대통령령입니다. 요 두 개는 이제 같은 개념입니다. 주택법 시행령 이렇게 하기도 하죠. 주택법 시행령 하면 이건 대통령령이 되는 겁니다. 대통령령이 되고 위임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주택법에서 위임을 할 수도 있고 대통령령에서도 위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주택법과 관련되는 것은 바로 부령이 되는 겁니다. 부령, 부령. 자, 부령에다가 이제, 근데 아까 우리가 여기 최고 책임자가 누구랬죠? 주택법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다 보니 여기 앞에다가 국토교통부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걸 또 다른 말로는 시행 뭐라고요? 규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13개 법령이 시험 범위다. 이럴 때는 주택법만 출제되는 게 아니죠. 시행령, 시행규칙까지 되는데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주택법, 시행령, 시행규칙 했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laughs> 이제 말이 좀 이상하죠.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제 주택법이겠지만은 실제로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시행령이에요. 시행령 구체적인 내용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워낙 중요한 뭐 주택법이나 공동주택 관리법 같은 이런 것들은 시행규칙에서도 나온다고요. 이게 이제 어려워지는 거지. 시행규칙에서 문제가 나오면 어려워지지. 왜냐하면 범위 너무 세밀한 것들이 다 규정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타 법령은 두 문제밖에 안 나오죠. 이제 출제위원이 이제 시험 문제를 좀 어렵게 내고 싶다 하면 규칙에서 내보는 겁니다. 규칙이든 시행령이든 밑에 보면 별표가 있거든요. 더 구체적으로 막 별표가 막 규정된 걸 막 내버리면 우리가 맞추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걸 다 소화할 수는 없거든. 그죠? 그걸 말씀드리고. 우리 시험 범위는 요 세 가지를 합해서 뭐라 할까요? 요 세 가지를 합해서 법령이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법규는 법령을 공부하는 겁니다. 뭐 국토장관이 고시하고 이런 거나 시험 문제 안 나와요. 법규에서 나오면 안 되지. 우리는 법령만 나옵니다. 법령. 여기 왜 법령이라 하냐면 여기 법이죠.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시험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실제로 주택 관련 법령이 또 있어요. 뭐 주택 건설 기준 들어봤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주차 대수를 몇 대를 대라. 진입도로 폭을 얼마나 하라. 그거는 주택법이 없어요. 주택 건설 기준에 대한 규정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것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는 막 13개 법령이지만 그 관련 법령을 다 시험 문제에 내고 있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범위가 많은 겁니다. 실제로요. 그게 발췌 능력이 아까 있어야 된다는 거지. 법령이라고 다 나오긴 나오는데 그거를 다 공부할 수는 없거든요. 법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실무도 해야 되고, 그죠? 민법도 해야 되죠. 뭐 등등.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체계를 조금 알아두세요. 그리고 우리 시험 범위는 어디까지만 나온다? 법령인데, 이 법령이 13개 법령인데, 방금 주무부 장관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오른쪽을 보도록 합니다. 오른쪽을 보게 되면 14페이지 아까 주무부 장관은 좀 살펴봤죠. 주무부 장관 했었고, 전부 대통령령은 시행령이죠. 다 대통령 시행령인데, 부령이 이제 시행규칙인데 국토교통부령 있죠. 자, 이제 또 출제가 됐던 게 뭐냐면 바로 소방관련법이에요. 소방관련법에서 아까 국가대표 선수가 누구랬죠? 주무부 장관은 아니지만 청장이죠. 소방청장인데 이 청장은 부령을 못 만들어요. 부에서만 부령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부죠? 행정안전부령. 요거 기출문제였어요. 행정안전부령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죠. 그런 식으로 조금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오른쪽 들어간다. 자, 15페이지를 보게 되면 뭐 제목이 엄청 긴데요. 주택관리 관계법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둬야 될 기초지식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엄청 중요한 겁니다. 기초지식. 그래서 우선은 행정기관이라는 말이 나와요. 행정기관. 자, 여기 행정기관은 뭐 하는 거죠? 행정기관이 뭐 하는 기관이냐면 행정 업무를 하는 기관이라는 뜻이고요. 이걸 다른 말로는 행정청이라고 합니다. 행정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정기관은 행정행위를 하게 되는데 행정행위 속에는 국가 일도 있죠. 지방자치단체 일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둘로 나누자 보면 행정기관 중에 특히 국가 이런 말이 나오면 우리와 관련돼서는 장관으로 치면은 국토장관, 산업부 장관, 행안부 장관 있죠. 행정안전부 장관이 있고 청장으로 치면 아까 소방청장이 있었죠. 이런 사람들이 국가 일을 하는 겁니다. 맞죠? 근데 이 행정기관은 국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자체도 있다고. 지자체. 아, 이 지자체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법규나 이런 걸 공부하다 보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돼 있죠. 지자체로는 완전히 익힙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게 지자체입니다. 지자체, 지방자치단체. 자, 그래서 사례를 엄청나게 많이 한번 해봤다 말입니다. 행정구역 중에 지방자치단체도 되는 경우도 있고 지자체가 아닌 것도 있거든요. 그걸 오늘 분류를 한번 해보자는 뜻이죠. 하나씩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이제 핵심입니다. 이게 1번. 서울특별시 노원구 상계동이죠. 맞죠? 그러면 이거 사실은 행정기관이 3개가 있는 거예요. 서울특별시라는 행정기관이 있죠. 서울특별시 또 노원구만 탁 떼서 할 수도 있죠. 상계동도 있잖아요. 근데 그 행정기관이 모두가 지자체인 건 아닌 겁니다. 그럼 서울특별시는 지자체입니까? 지자체가 맞죠. 노원구는 지자체입니까? 맞죠. 상계동은 왜 지자체가 아니냐면 상계동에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구예요? 동장이죠. 뽑아줍니까? 임명을 하면 지자체가 아닙니다. 이제 주민들이 뽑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된다? 지자체가 된다. 그래서 서울특별시장은 뽑습니까? 그 지자체가 되는 겁니다. 노원구청 장 뽑죠. 그런 뜻으로. 그래서 거기 보면 우선은 이제 특별시 요거 세 개를 분류를 했을 때 특별시는 지자체 맞죠? 근데 이런 지자체를 우리는 광역지자체라고 그래요. 광역지자체라고 합니다. 광역지자체로서 시도에 속한다 돼 있죠. 이 지자체는 두 개가 있다고. 우리나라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제 지자체가 보게 되면 시도가 있고요. 시군구가 있는 겁니다. 지자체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크게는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아까 했지만 서울특별시는 여기 들어갑니까? 요 시도 속에 특별시 들어갑니까? 아, 특별시 들어갑니다. 그 장을 뭐라 하죠?
그냥 시장하면 기분 되게 나빠합니다. 특별시장하고 좀 붙여주셔야 돼. 특별시장입니다. 특별시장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 당구장 표시가 있는데, 특별시장은 지자체장 맞죠? 지자체장이고 시도지사에 속합니까? 시도지사에 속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색깔을 또 달리 해보면은 시도의장이 누구죠? 시도지사죠. 각 시도는 지자체고 시도지사는 지자체장이죠. 지자체장이 되면 그러면 특별시 같은 경우에 지자체장은 누구죠? 특별시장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특별시장이 됩니다. 이게 잘 보입니까, 이거? 잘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 왜 이걸 자꾸. 자, 여기 누구라고요? 특별시장이 됩니다. 자, 특별시장은 지자체입니까? 지자체 맞죠? 지자체다. 근데 지자체는 다른 말로 하면 시도지사에 속하는 겁니다. 됐죠? 이제 그래 되고요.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특별시에서 한 특별시에 대해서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특별시는 지자체입니까? 맞죠? 그 장은 특별시장이죠. 그럼 지자체장이죠. 이런 경우를 우리는 광역자를 앞에 붙인다고요. 맞죠? 넓게는 시도지사에 속합니까? 넓게는 시도지사에 속한다. 자, 그 다음 노원구입니다. 노원구. 노원구 자체도 지자체입니까? 지자체인데 기초지자체랍니다. 기초지자체라고. 이거는 또 시도지사라면 안 되죠. 이걸 우리는 뭐라 합니까? 시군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앉아 노원구를 한번 해봅니다. 노원구. 노원구는 그럼 여기 들어갑니까? 여기 들어갑니까? 여기 들어가죠? 노원구. 노원구. 자, 그래서 노원구. 노원구. 그럼 여기 이제 장은 누구죠? 구청장이죠. 노원구청장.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지자체를 우리는 기초지자체라 하죠. 실질적으로는, 이런 경우가 이제, 시군구청장이라 합니다. 시군구청장 할 때 차이점이 요거는 앞에다가 뭘 붙인다고요? 광역자를 붙이고, 요거는요, 기초자를 붙이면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상계동 같은 경우는 지자체는 아니죠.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인천광역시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광역시를 보게 되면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이 우리 학원이 있어요.
예? 학원이 이제 있게 되는데 거기에 광역시 자체도 지자체죠. 맞죠? 광역지자체가 되고 시도에 속합니까? 시도에 속하게 되고 그럼 광역시장은 지자체장입니까? 지자체장. 그럼 여기 이제 적어보면 특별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도 있다고요? 광역시도 있는 겁니다. 요 시도 속에는요. 그럼 요 장을 뭐라 하죠? 광역시장이랍니다.